Hello everyone. Ladies, gentlemen, we are the world one life. 우리가 하나 된 시간 눈이 와요. 이렇게라도 영상시대니까 이제 이렇게 눈 구경을 해야지. 이거 무슨 맛? 배 맛인가? 머시멜로. 짱. 항상 두드려서 하니까 우리 아니 우리 baby도 우리 안에 baby가 살아요. Baby도 주님도 사시고. 음. Good. 마마도 사시고. <laughs> 그러니까 글로벌이야. 지구촌 우주촌 시즌 아니에요. <laughs> 지금은 남조선 북조선 어디서 빨갱이가 어디 있고 enemy 어디 있고. 아유, 독종 독종은 진짜 누군지 알겠죠? 응? 딸기인데 하나 남은 딸기 금방 없어져. 이렇게 다섯 개 있었지. 몇 개 있었나? 다섯 개 다 벌써 없어지고 한 개 남은 거야. 와, 빨라 빨라. 이렇게 모든 것이 분노는 참아야 하느니라. 참아야 하느니라. 뿔나면 앙대요, 대요, 대요, 대요. 그게 양면성이 다 그래요. 참. 아휴, 순샥이야, 순샥. 모든 것이 한순간이야. 찰나, 크트. 크트 해버리는 거야. 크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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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트. 크트를 해버리시기 때문에 우리가 뭐, 뭐 시기 그 시기 할 자식, 할 시간이 없어요. 시간은 그래서 시간이 금이다 그래. 시간이 금이다.
아무도 아무것도 혼자 가는 a long time. 하지만 우리가 혼자가 아니랍니다. 함께 같이 가는 시간이에요. 그래서 모두가 함께 같이 가는 시간. 커뮤니티, 커뮤니케이션. 아니, 커뮤니케이션 하고 살아야 된다니까. 뭐 그나저나 얼굴 비추고 한 번이라도 문안 인사 올리고, 문안 인사, 행위는 악수. <laughs> 안녕 여러분. Hello baby. 할렐루야. 아멘. 샬롬. Thanks mama. I love you. Mix time이야. Mix time. Shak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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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ake. 다 우리가 모든 이 생명 에너지, 에너지가 에너지가 눈에 보여요. 에너지 이 자기 자기 장 있잖아. 이게 다 이게 돌고 도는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. 움직이고 잠시 잠깐 가만히 안 계시는 우리 그 운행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절대자 전 전지전능 무소부재 무소불능 천상천하 유아독존 절대강자처럼 그분이 우리한테 주는 이 생명 에너지거든요. 이 에너지가 자기 자기장이라는 자기 음양 음과 양으로 또 나뉘어요. 좋은 거 나쁜 거 꼭 두 가지가 있어요. 한 가지 말씀 통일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냥 언제까지나 세상 끝날까지 냅두라 그랬어. 그 좋은 일 착하고 좋은 일 하는 사람은 하는 대로, 나쁜 짓 하는 건 나쁜 짓 하는 대로, 알맹이는 알맹이대로, 쪽정이는 쪽정이대로, 껍데기는 껍데기대로. 우리가 선물을 포장을 해도 안에 뭐 귀한 게 있지만은 그거보다 더 그만큼 또 멋있게 또 포장도 잘, 잘해서 선물을 하듯이 우리가.